예, 이번 시간은 공공서비스입니다. 어, 누가 공급할 것인가? 전통적으로는 기업처럼 국가가 하고 강제적으로, 이게 이제 일반 행정이에요. 반면에 이제 그 경영 논리 들어오면서 정부가 대 시장 논리가 들어온 게 책임 경영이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정부가 이제 해야 되는데 민간한테 위탁을 하고 책임은 정부가 져요. 이걸 민간 위탁이라고 그러고, 민간이 결정하고 민간이 한 게 일명 민영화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민간 기업으로 나왔네요. 이걸 민영화라고 그래요. 협의의 민영화. 답은 사 번입니다. 자, 파킨슨 법칙의 포인트는 공무원 수가 일단 는다. 느는 이유가 본질 업무가 아니라 심리 요인, 파생 업무 때문에 부하 배증과 업무 배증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업무 배증은 본질 업무가 아니라 내부 관리 파생 업무입니다. 어, 답은 사 번입니다. 매년, 어, 십구, 어, 오 점 이오 퍼센트, 칠오 퍼센트, 이오 퍼센트인가 매년 늡니다. 이렇게. 답은 사 번이었고요. 자, 이백이십 번에 일 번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구조 상황론 나올 텐데 상황이 구조 결정한다는 거지 구조가 규모 결정하진 않습니다. 어, 일 번 아무 관련이 없고요. 부하 배증 때문에 그 부하도 부하 원할 거니까 상승한 피라밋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 공무원 수는 본질 업무와 무관하게 매년 일정 비율로 는가, 는다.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부하 배증과 업무 배증이 상호작용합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이십일 번입니다. 일 번 틀렸죠? 본질 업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파생 업무가 자꾸 늘어요. 내부 관리 업무가. 일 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업무의 강도나 양과 관계없이 일정 비율을 는다. 맞는 말이고, 그 다음에 어, 업무가 좀 늘었을 때는, 어, 승진 경쟁인 동료보다는 부하를 원해요. 근데 부하가 생겨버리면 관리 업무가 만들어져요. 파생 업무가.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친구도 공무원 수가 느는 거니까 공공재 과다로 들어가요. 그래서 브레난과 뷰캐넌 같은 것들 전부 일로 다 들어옵니다. 이백이십 번입니다. 사이몬이 말한 게 아니라 파킨슨이 말했으니까 일 번 틀렸고요. 우리나라가 두 번 줄어요. 아이엠에프 때, 어, 기-, 아이엠에프 이후에 김대중 정부 때 약간 줄었다가 다시 늘고요. 그다음에 신자유주의 내세웠던, 어, 노-, 이명박 정부 때 약간 줄었다 다시 늡니다. 그래서 매번 증가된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별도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상호작용을 해요. 부하 배증과 업무 배증이 상호작용하니까 틀렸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가 아니라 영국의 실증 검증이죠. 행정국가 되면은 공무원 수가 다 늘어요. 자, 우리나라는 지금 공무원 수가 제일 많은데 비율로 한다면, 퍼센트로 한다면 박정희 정권 때 제일 빨리 늘어요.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이 느니까요. 그래봤자 한 삼십만 밖에 안 되지만은 물론 지금이 제일 많습니다. 공무원 수는요. 자, 그래서 사 번 틀렸고요. 맨 마지막에 이게 부하 배증입니다. 업무가 좀 늘었을 때 승진 경쟁인 동료보다는 부하를 원한다는 겁니다.
자, 삼십, 이십삼 번입니다. 과다와 과소. 과소가 세 개밖에 안, 네 개밖에 안 되잖아요. 머스그레이브, 두젠베리, 다운스, 갈브레이스 이렇게 해가지고 좀 외워두시고, 뭐 관두다 기웠습니다. 자, 답은 보몰의 병이죠. 이건 과다입니다. 어, 보몰의 병은 뭐냐? 이따 또 나오겠지만은, 어, 행정직이 있고 기술직이 있어. 기술직은 계속 기술이 발달하거든요. 인력이 많이 필요 없어요. 근데 노조가 있고 자를 수 없다 보니까 요 기술 인력이 되게 행정 인력으로 전환돼요. 그래버리면 어때? 열 명으로 할 수 있었는데 갑자기 기술 인력이 더 들어왔단 말이에요. 행정직으로. 그래버리면 어때요? 업무는 그대로인데 사람만 늘었잖아 지금. 생산성 떨어졌지. 근데 임금은 어때요? 어, 기술직이 올라간 만큼 행정직도 올려달라고 그래. 생산성만큼. 기술직은 생산성이 올라간 임금이 올라가요. 기술 쪽은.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어때? 자꾸 인건비는 늘고 공공재가 낭비되고 있다는 겁니다. 보몰의 병 또 이따 할게요. 이거는. 이건 틀렸죠. 과소가 아니라 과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민간제는요. 내가 이게 얼마인지 느낄 수 있어요. 내가 백만 원 주고 뭘 샀다. 가치가 그만큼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경찰 서비스나 이런 국방 서비스는 가치를 계산하기 어려워요. 너무나 이제 복잡한 정보가 필요하니까 이럴 땐 차라리 가치를 계산하지 않는 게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어, 폄하하는 거지 이제. 이게 다운스 합리적 무지예요. 민간제는 계산하기 쉽지만 공공재 어려워요. 오히려 게, 가, 계산하지 않는 게 합리적이다 보니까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폄하할 겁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자, 집단사고 나왔는데 집단사고는 이건 만장일치 현상이라든지 어떤 자기검열이라든지 그 결과 합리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맞는 말이죠. 어, 다양한 의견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 결정이 합리성도 떨어지다 보니까 타당성도 훼손됐다는 겁니다. 티큐엠은, 어, 조직으로 할 때 할 건데 고객 만족 기법입니다. 불량품 제로 운동이고요. 맞는 말이고, 대리정부는 뭐냐면 여태까지 국가가 다 했었는데 국가는 결정만 하고 나머지 전부 다 민간에 넘겨버려. 이걸 대리정부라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해야 책임성이 명확한데 정부가 아닌 제삼자들이 하다 보니까 책임성이 약화된다는 겁니다. 삼 번 맞고요. 피터 법칙, 어, 근, 근속 연수라든지 이걸로 승진시키다 보니 또는 과거 성적 승진시키다 보니까 과거에 일을 잘했지만은 승진된 다음에 일을 못하죠. 이걸 피터 법칙이라고 그래요. 무능력자가 내가 예를 들어서 교사로 능력이 있었는데 잘하니까 교장을 올려준 거예요. 근데 교사 일과 교장 일은 다르잖아요. 가르치는 것과 관리는 다르다 보니까 유능한 교사였는데 갑자기 멍청한 교장 관리자가 돼버려요. 이걸 피터 법칙이라고 그래요.
사 번도 맞았고요. 갈브레이스는 민간은 선전 때문에 많이 씁니다. 선전에 의존해서 일명 풍요사회인데 어, 필요제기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사치제, 남과 나를 구별짓기 위해서 민간제 선전에 의해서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돈이 공공으로 못 오고 민간에 낭비되고 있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공공재가 과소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백이십육 번입니다. 니스카넨, 공무원이 부서 예산을 늘리죠. 부서 예산과 자기 권력을 정비례한다고 보니까. 그래서 관료 조직이 자기 부처 예산을 극대화한 이유는 왜 그런다? 관료들의 이기적 행위 때문에 맞는 말이고, 어, 니스카넨은 미국의 실증이고 파킨슨은 영국의 실증이에요. 자, 파킨슨 공무원은 업무, 여기서 말하는 업무량은 본질 업무예요. 공무원 규모가 본질 업무와 상관없이 증가한다는 거 맞고요. 전이효과, 대체효과, 이건 뭐냐면 안정이다가 위기가 되었을 때 예산이 늘어요. 그럼 평상시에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못하고 걸렸죠. 이걸 단속효과라고 그래. 그럼 늘어난 돈이 다른 데 찾아 들어가겠지. 이걸 어, 전이효과, 대체효과라고 그래. 한마디로 위기 때마다 자꾸 정부가 확확 커져요. 커진 다음에 돌아가야 돼, 돌아가지 못합니다. 이러니까 자꾸 는다는 겁니다. 그 얘기가 삼 번입니다. 자, 공공질 분석하다 보니까 왜 불용서 쪽 위기 때마다 자꾸 증가되고 돌아가지 못하고 또 있다가 위기 되면 또 증가되고 돌아가지 못하고 이러니까 불용서 쪽으로 증가된다는 겁니다. 삼 번 맞았고요. 그다음에 와그너 법칙은 어, 농촌 사회에서 산업사회로 바뀌어요. 도시화가 되죠. 도시가 되면 소득이 늘어요. 소득이 느는 것도 좋은데 범죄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상하수도라든지 공공재 수요가 더 빨리 늘어요. 그러니까 국민이 도시화되니까 이걸 원한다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소득의 증가율보다 이런 공공재 수요 증가율이 빨리 늘다 보니까 어, 공공재가 더 팽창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성장과 관계없는 게 아니라 경제 성장하면서 산업화되고 도시화되고 그 결과 경제 성장에 인한 소득의 증가율보다 공공수요 증가율이 더 빨리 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공공재가 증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답은 사 번이 틀렸죠. 자, 리바이던 가설은 뭐냐면 이건 틀렸죠. 보몰의 병이야. 정부는 노동 집약이고 민간 기술 집약이야. 기술 집약은 생산성이 빨리 늘어요. 임금이 빨리 늡니다. 근데 노동 집약은 생산성이 늘지 않는데 어, 임금은 민간의 기술 집약만큼 늘기 때문에 자꾸 정부 예산에서 인건비가 증가된다는 게 보몰의 병이에요. 답은 틀렸고, 리바이던 가설은요, 독점이야. 얘를 견제할 세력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정부가 팽창돼도 막을 수 없다는 게 리바이던 가설이에요. 틀렸습니다. 뷰캐넌 다수, 다수결 투표 오십일, 오십 퍼센트 먹어야 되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다 해준다고 하다 보니 자꾸 는다는 겁니다. 과다 맞고요. 그래서 어, 리바이던 가설이나 다수결 투표는 과다입니다. 머스그레이브의 조세 저항이네. 내가 내는 세금은 직접적인데 서비스는 안 느껴지다 보니까 세금을 안 내겠다는 겁니다. 이걸 시민 실패라고 그래요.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 읽어보니까 어, 세금 납부자인 시민은 어, 내가 내는 부담은 바로 느껴지죠. 근데 편익은 계산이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작게 돌아온다고 느끼니까 세금을 안 내겠다는 겁니다. 시민 실패라고 그래요. 자, 피코고 아이지만 세 가지 겹쳐 있습니다. 문지방 효과, 위기 때 예산이 팽창해요. 그 다음에 단속 효과, 평시인데 돌아오지 못해요. 그럼 늘었죠? 이 는 금액이 평상 끝나, 위기 끝났으니까 다른 데 찾아 들어가야 되겠지? 그 얘기가 바로 전이효과, 단속효과라고 그래요. 위기 시 증가된 재정이 단속 때문에 돌아가지 못했고, 이 다음에 예산 늘었잖아. 정상적인데 돌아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는 돈은 다른 데를 찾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와그너 법칙 또 나왔네. 경제 발전하니 소득이 늘죠. 자, 국민도 공공재 수요를 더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 소득에서 공공재 수요 비중이 는다는 겁니다. 그것도 맞았습니다. 경제가 성장해야 되고 국민이 요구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경제 성장률보다 공공재 수요 증가율 빨라, 빨리 늘어요. 소득의 공공재 수요가 탄력적이라고 그래요. 맞는 말들. 또 했네. 피코 와이지만 어, 전쟁과 같은 위기 때 늘었고 돌아가지 못했고 늘어나는 게 다른 걸 찾아 들어갈 겁니다. 보몰의 병, 민간 기술 집약, 생산성이 증가 빨리 합니다. 정부 노동 집약 증가하지 않는데 불구하고 어, 어떤 인, 어, 인건비는 민간만큼 빨리 증가하다 보니까 정부 예산에서 인건비 비중이 는다는 거고요. 파킨슨 틀렸죠? 이건 니스카넨이네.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부서 예산을 키우는 건 니스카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입니다. 공유지비극, 경제학 이론이야. 모든 사람이 자기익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 공유재가 고갈되는 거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지대, 정부가 인허가라든지 정부 정책으로 인해 추가적으로 생긴 소득을 지대라고 그래, 행정학에서는요. 물론 지대, 경제학 지대는 뭐 다르겠지만 행정학은 이렇게 보아야 됩니다. 정부 결정이나 정부 정책, 인허가라든지 그로 인해 생기는 이런 이익을 지대라고 합니다. 맞는 말이고, 파킨슨 영국이라고 했습니다. 미국 국방성의 예산 분석 결과 부서 예산 키우는 건 니스카넨입니다. 파킨슨은 영국의 해군성에 대한 실증, 어, 니스카넨은 국방성에 대한 실증이고 답은 삼 번 틀렸고요. 그 다음에 엑스비효율성 독점 때문에 심리적으로 최선 다하지 않는 겁니다. 정부 실패고요. 그 다음에 주인 대리인 분리되다 보니까 물론, 어, 민간도 있습니다. 근데 민간도 있고 정부도 있는데 정부는요, 어, 국가가 대리자고 국민이 주인이잖아. 어쨌든 국민은 국가한테, 어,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이 되게 많아요. 근데 민간은 어때요? 그런 권한이 없잖아요. 특히, 어, 주인들, 주, 지금은 개인 기업이 아니라 주식회사잖아. 지금 소유주는 일반 주주들이고 경영은 관리자인데 경영자가 훨씬 더 정보를 많이 알고 있다 보니 소유자가 속일 수 있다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자, 전이효과, 대체효과, 혼란기에 상향 조정되었다. 틀렸죠? 민간이 공공을 대체한 게 아니라 공공이 민간을 대체한 겁니다. 와그너 법칙, 소득이 증가할 때 그 전체 경제에서 공공재가 더 빨리 증가돼요. 한마디 소득 증가율에 대한 공공재 수요 탄력적, 더 탄력적이라고 그래. 탄력성이 큽니다. 맞는 말이고, 예산 극대화 가설, 관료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부서 예산을 두 배 낭비할 겁니다. 파킨슨 법칙, 공무원 수가 본질 업무와 관계없이 매년 일정 비율로 는다는 거고요. 보몰 효과 틀렸죠. 정부가 생산하는 비용이 자꾸 는다는 겁니다. 인건비가 늘 거니까요. 기역과 미음 틀렸습니다. 자, 독점 나왔네. 독점 나왔을 때는 사 번입니다. 어, 리바이던 가설이고, 이거 맨날 물어보는 게 친구들이 일 번을 많이 물어봐. 이게 뭐냐 물어봤을 때 이건 뭐냐면, 자, 다수결 투표에서 정부가 정치인들이 예산을 삭감을 해요. 삭감해버리면 관료들은 어떻게 하냐면, 어, 구-, 어, 최저 수준으로, 공공재 최저 수준으로, 어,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거 갖고는 정치인들이 불만이고 다음 선거 재선이 안 돼요. 뭐 어쩔 수 없이, 어, 옛날로 복귀 줘야 되겠지, 이제. 다시. 자, 갑자기 생활비가 줄어요. 그래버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필수재의 수요부터 줄여버려요. 그래버리면 이거 줄이기 어렵겠죠. 왜 필수재는 반드시 필요한 건데 이걸 줄여버리면 어렵잖아, 지금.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야? 다시 그만큼의 예산을 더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 뭐 저는 뭐 그 경제학자, 경제학은 아니니까 나머지 불구하고 어쨌든 이 친구 나왔을 때도 정부가 어, 예산을 감축하기 어렵다는 거야. 그래서 만약 행정이 또 나온다면은 요거 나왔을 때는 정부 규모를 줄이는 게 엄청나게 어렵다. 줄였을 때는 어, 수준 자체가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럼 정치인들은 선거 재선 못 될 거잖아, 지금. 다시 원상 복귀할 겁니다. 그 정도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